일단은 오늘 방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방제 보신 분들이 약간 좀 에? 이틀이나 끼니를 걸렀다고 미러시? 가뜩이나 말라 비틀어진 놈이 콘텐츠 하나 때문에 굶어 죽으려고 작정을 했냐? 가 아니라요. 어제 제가 턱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일단은 배고프니까 뒷전으로 하고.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미러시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것을 먹어볼 겁니다. MRE. 오늘 아침도 제대로 못 먹었고 점심도 제대로 못 먹었고요. 어제 저녁은 굶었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먹어보도록 할 건데 이십 번 메뉴 이십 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는 거 아닌가? 이게 맞다고요? 아닌 것 같은데? 자, 이상으로 MRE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 안 뜯기잖아! 야, 이건 내가 약한 게 아니야. 봐봐. 야, 여기 지금 땡기는 거 안 보여? 여기? 비닐이 여기 늘어났잖아. 에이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한번 펼쳐볼까? 짜잔. 이게 칼로리가 삼천 칼로리 정도로 알고 있어. 내용물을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그래놀라, 치즈 스프레드, 성냥, 소금. 아, 이게 인스턴트 커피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내가 하나만 해볼까? 네, 이거를 갖고 오긴 했거든요. 이게 발열팩을 엿다가 넣으려고 한 거였어요. 엿다가 칙 하고 최대한 빨리 후 불어서 꺼버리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아닌가? 으! 오 씨발 무서워. 이거 옛날에 받은 작업복인데 방염에 화학용액도 방어가 되거든요. 이, 이걸 이렇게 하고 써볼게요. 설마 쪼르신 건 아이 뭘 쪼라 에이. 쪼르신 건 아이 뭘 쪼라 에이. 프렌치 토스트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짝꿍. 아, 이게 파운드 케이크구나. 진짜 냄새는 좋네요. 냄새가 무슨 냄새냐면요, 베이커리 실습 같은 거 해보신 분, 그런데 갔을 때 갓 구운 거 나오면은 구수한 냄새 나잖아. 그 정도예요. 금방 오븐에서 구운 그런 냄새가 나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막 견과류가 이렇게 올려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굉장히 맛있네요. 먹을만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트에서 찾아보면은 밀빵 사이에 옅게 잼이 들어간 그런 음식 우리 한번 먹어본 적 있죠? 그 맛 나요. 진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고소합니다. 마탱. 네, 이거는 해시 브라운 베이컨이니까 발열팩에다 넣어야 될 것 같죠? 이렇게 넣어줘. 오케이, 여기까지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래놀라. 딱 까고 보면은 안에가 완전히 분쇄가 돼 있네요. 전시라고 생각해보자. 원래 엿다가는 우유를 넣어야 되겠지? 근데 얘들아, 얘들아 생각해봐. 우유 구할 수 있을까? 못하지. 난 죽어도 좋아. 얘들아 나 지금 후회된다. 나 이거 먹는 거 후회된다 이거. 가루 맛 나는데? 아. 일단은 맛평가를 하자면요, 블루베리만 아니었으면요 이 생수 맛 나요. 물을 지금 내가 보기에 적정 용량의 거의 한 다섯 배는 넣은 것 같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존내 맛없다. 소금 넣어보라고? 그럴까? 어, 소금 넣으라고 하신 분? 너 벤이야! 뭔 맛 나는 줄 알아 얘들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얼음이 좀 녹으면은 약간 좀 애매한 맛이 나거든요. 걷다가 마요네즈를 준내 넣은 맛이에요. 아 미안해요. 이건 진짜 못 먹겠어요. 아 근데 나 솔직히 반 숟갈밖에 안 넣었잖아 소금. 반 숟갈밖에 안 넣었는데 이게 이렇게 맛이 이상해진다고? 이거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crackers. 이거는 망치예요. 어? 짜, 짜잔. <laughs> 개판이 됐네요. 그렇게 쳐댔는데도 아직도 이 영상을 유지하는 게 있어요. 어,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고소한 맛이 아예 없진 않아. 근데 많이 뻑뻑해. 엿다가 뿌려보도록 할게요. 치즈를. 자, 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 아 진짜 치즈볼 맛 나. 다른 거는 비교를 못해. 진짜 치즈볼이야. 냄새조차 치즈볼이야. 이거는 괜찮은데요? 제가 은근 짭짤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짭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대성공. 다음은 이건데 한번 뜯어볼게요.
정말로 견과류네요. 예, 다른 거 없습니다. 짭짤한 견과류. 야, 그거야. 저 뭐 없어. 어, 진짜 술안주. 그러면은 이제 준비해야 될 거 메인 디시가 남았죠? 야, 안에서 끓고 있다. 예, 끓고 있어 안에서. 오. 자, 대망의 main dish hash brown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냄새가 이상하다 하거든? 나 아직까지 냄새 안 나. 우와 씨, 냄새. 우리 택배 박스 그 열자마자 그 안에 얼굴 들이밀고 나는 냄새? 그런 냄새 나요. 베이컨 해시 브라운 감자볶음이에요. 진짜 정말 예상했던 냄새, 예상했던 맛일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딱, 딱 예상한 그 맛 나올 것 같아. 응. 따봉. 베이컨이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즙이 나와요. 오, 존내 맛있어요. 따뜻한 장조림 맛나. 감자볶음은 감자볶음에다가 살짝 짭짤한? 그 사람이 좋아할 정도의 짭짤함? 그 정도가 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존내 맛있다. 아, 연물지게 먹어야지. <laughs> 약간 좀 짭짤한 거 좋아한다, 한국인 입맛이다, 이거 진짜 잘 먹을 것 같아. 음. 자, 어떻게 보면 이게 MRE의 마지막 디시네요. 커피. 커피 먼저 넣도록 할게요. 진짜 그냥 카누? 그런 느낌? 오. 오. 그 다음에 이거 물을 따 담아주면은 오케이, 됐어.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 양이. 일단 잘 섞이지는 않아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뭐 뭐 뭐가 좀 있다. 어. 음. <laughs> 맛 평가. 한강수 맥심 커피, 물 많은 맥심 커피. 끝. 자, 지금까지 MRE 먹방하면서 진행을 했던 미러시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시.